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 교독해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미국의 청교도의 추수감사절의 영향을 한국교회가 받아서 추수감사절이 생기긴 했지만은, 우리들이 맥추절이라든지 애굽에서 종되었던 그들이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첫 수확을 거두고 장막절, 곧 수장절, 곧 추수감사절이죠. 그렇게 그 기원이 있어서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맞이합니다. 그런데 추수감사절의 의미가 있지요. 그것은 잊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종되었던 데서 구원해 주신 것, 그리고 살아가면서 삶의 여러 가지 열매들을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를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신앙의 제일의 덕목이 뭐냐? 그럼 우리 생활에서 제일 덕목은 감사한 것이죠. 그 사람이 감사를 잃어버리면 신앙도 믿음, 믿음도 잃어버리고 축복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고, 그 사람이 감사가 살아있으면 신앙이 살 뿐만 아니라 은혜도 살고 축복도 살게 되는 것이죠. 그러기 때문에 우리들이 감사를 많이, 감사를 이번 절기를 통해서 내가 얼마나 감사해야 되는가, 습관적인 잘못된 부분들을 어, 버리고 또 회복시키는, 감사를 회복시키는 일들이 있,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그런데 감사를 이렇게 하는데 바르지 못한 감사가 있어요. 위험한 감사죠. 그런 감사는. 예, 그것은 우리가 오늘 본문에 보면 비교하는 감사가 매우 위험해요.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런 사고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아 정말 진리를 떠나서 어, 믿음 생활하는 경우가 많아요. 잘못된 것이죠. 자기를 의롭다고 하고 또 뭐 나는 남을 보고 말이죠. 아, 저 사람과 같지 않고, 야, 저 사람처럼 고통도 당하지 않고, 나는 죄가 없어서 죄 짓지도 않고, 저 사람보다 잘 살아서, 저 사람보다 건강해서, 잘 돼서, 야, 감사하다. 이렇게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이 감사, 이것은 잘못된 겁니다. 오늘 여기 보면은 바리새인이 하는 기도가 감사가 그겁니다. 저 세리와 같지 않아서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고 감사. 그 감사가 위험하다라는 겁니다. 다른 뭐 사람들과 비교해서 감사를 해서는 안 되고, 따라서 하세요. 내 삶에, 예, 내 삶에 나에게서 감사를 찾아야 한다. 예, 거기서 감사의 제목을 찾아야, 아무 다른 것과 연관시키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다른 것과 연관시켜서 누구 때문에 무슨 일 때문에 뭐 하니까 자꾸 이렇게 나가보면은 감사가 불순해지고 진정한 감사를 드리기가 어려운 거예요. 감사는 나를 돌아보고 내 상태를 생각하며 내 자신 안에서 발견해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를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clears throat> 남과 비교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남과 비교해서 남이 잘 안 될 때 내가 감사하는 사람이 돼요. 아유, 여기, 여기 이 바리새인도 그거잖아요. 얼마나 자기는 신앙이 좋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왜 그렇게 자기 신앙을 좋다고 생각합니까? 저 사람과 같지 않다는 겁니다. 저런 더러운 사람과 같지 않은 거 얼마나 자기 스스로 자기를 살펴서 감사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이죠. 이게 정말 불완전한 외식과 가식과 허황된 삶, 그리고 기독교의 진리를 떠난 감사, 잘못된 삶이죠. 그런 감사를 백 번, 수백 번, 수만 번 드려도 하나님이 그걸 아, 네 감사를 내가 받겠다 하실 수 있겠느냐 이거예요. 오늘 여기 본문에도 주님이 누가, 누구 기도를 들으시겠냐 이거예요. 감사도 기도잖아요. 안 듣는다니까. 예, 우리가 사람들을 만나면 비교의 대상을 볼 게 아니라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또 그 사람에게 피해를 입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어떻게 보면. 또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 없이 나 혼자 잘 되는 경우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
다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내게 붙여주신 사람들이라고 믿어진다면 거기서 은혜가 떠, 떠, 떠올리고 어, 감사가 떠올리고 그래야 내 안에 이게 풍성해지는 일이 생기지, 남과 비교해서 자기를 우쭐대고 하려고 하는 그런, 점점 우리 심령이 피폐해지고 그런 감사는 하나님이 받지 않는, 아, 위험한 감사다 이거예요. 소용없는 감사예요. 물론 우리가 남을 의식하는 시선이 없을 수는 없어요. 의식을 하죠. 살아가면서. 저는 모임에, 저는 인물에 대해서 뭐 기본적으로 그냥 그렇게 보통 평범하니까 그렇게 나이도 뭐 이렇게 뭐 들을 만큼 들게 보이고 그러면 됐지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니 내 충격을 받았어요. 어느 모임에 갔는데 분명히 저 사람 내가 딱 볼 때 머리도 다 하얗고 거의 팔십 된 사람이요. 근데 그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 나를 딱 보더니 아이고 형님 그러는 거예요. 처음 보는데. 어, 그래서 내가 충격을 받았어요. 저 사람 팔십 다 되어가는데 저 사람이 나보고 형님이라고 하니, 하다니. 물론 형님이라고 할 때 이런 게 있죠. 내가 갑이거나 내가 신분상 우월하거나 내가 뭐 어떤 뭐, 뭐, 뭐가 그 사람 볼 때 내가 나에게 뭐 필요가 있어서 막 그렇게 아 형님 이렇게 할 수는 있죠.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 처음 보는 사람인데 아 형님 그러는데 아, 그 사람도 자기를 잘 못 보는 <laughs> 것이고 나도 나 자신을 잘 못 봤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누가 뭐 크림? 크림을 주길래 막 바르고 나왔어. 아침에 <laughs> 그냥 안 바르던 걸. 얼굴이 좀 빛이 납니까? 어떻게? <laughs> 그, 그, 그런 거예요. 나 자신을 잘 못 봐. 근데 어, 남을 의식하지는 않을, 않을 수 없지요. 옷을 입어도 우리들이 왜 옷 입습니까? 사람을 의식하니까 그렇죠. 너무 싫은, 그러니까 이상한 옷 입고 다니고 말이죠. 남들 보기에 눈치 들어지게 하고, 아유, 이렇게 멸시할 수 있는 정도 그런 옷은 입지 말아야죠. 옷도 많은데. 그렇게 적당히 입는 것도 괜찮죠. 근데 경계를 넘어서 그게 문제죠. 예, 남에게 허물을 보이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 부끄럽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 남에게 내가 내 모습을 좋게 인식시키려고 하는 모습, 이런 건 그리스도인으로서 괜찮은 거예요. 그런데 남을 의식하는 경계를 넘어서서 비교 우위가 되고 허황이 되고 허례가 나오고 의식이 나오게 돼요. 어느 책자에 그 한 사람이 그렇게 썼더라고요. 동창회에 나올 때마다 한 사람이 계속, 한 친구가 계속 차를 바꾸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자가, 그러, 그러자 그 사람이 묻습니다. 야, 승차감이 중요하냐? 승차감이 달로? 사실 외제차 요즘 나도 타보, 타보기는 해봤는데 남 운전하는 거 승차감 현대 기아도 만만치 않아요. 좋아요. 별거 없어요. 승차감이 더 오히려 떨어져요. 소리도 더 커, 엔진 소리도. 뭘 근데 그게 좋다고. 아, 난 뭐 벤츠라고 해서 좋은 줄 알았어요. 예, 이 세상에. 별거 없어요. 아무것도 아니. 비엠더블유? 아, 좋지도 않아요. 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바꿔. 그러니까 뭐라 그러냐면 그, 그 사람이 승차감이 중요하냐? 하차감이 중요하지 그랬어요. 하차감은 뭡니까? 딱 오 초 딱 내릴 때, 아, 내가 이 차 다녀. 딱 폼 재는 거. 이거 얘는 없어. 차 벗어나면 그, 그 사람이 그 차 타는지 뭐 누가 알 게 뭐예요. 아무 소용없는 짓이요, 그게. 근데 그 하차감을 위해서 그 수많은 돈을 매, 매년마다 바꿔가면서 사람에게 자기가 잘 보이려고 하차감을 통해서 자기 우월감을 드러내려고 그렇게 좋은 차를 탄다 이거예요. 비싼 차를. 좋은 덕목들은 다 무너지고 눈에 보이는 것들만 숭배하는 물질 만능 주인 믿는 사람들도 신앙생활 하는 이유가 뭐냐? 복을 받아서. 아, 그래서 더 복을 축복을 더 받기 위해서 이렇게 남들보다 더, 더, 더 이렇게 해서 복을 더 크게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 뭐가 크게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은 그런 거 하나 영광 받지 않으시는데 그런 걸로 영광 받는다. 예, 그건 아니라 이거죠. 그래서 이 돈이 주인 노릇하고 돈의 종 노릇하는 수많은 성도들이 많이 있고 또 세상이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도 거기에 많이 함몰되어 살아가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조금 더 이렇게 돌아봐 가지고 불평등한 거 이런 거 예수 믿는 사람은 고치려고 해야 돼요. 검사가 내가 검사면 정직하게 정당하게 정의롭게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 판사, 판결하는 사람도 마찬가지. 다 뇌물 받고 판결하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런 임금의 격차가 너무 심하다. 부자와 가난한 자가 너무 심하다. 이런 것들에 예수 믿는 사람은 고민하면서 그런 것들에 화두를 던지고 생각하면서 살아야 되는 건데 그게 아니라 돈 많은 것 자랑하는, 교회 가서도 내가 돈 많은 것 자랑할, 우리는 그런, 그럴 사람이 없죠. 그럴 만한 사람.
또, 어, 시쳇말로 남을 짓밟고 꿀리지 않게 살려고 사다리 놓고 쫙 올라가서 내려오는 막 발로 차고 짓밟고 경쟁이요 적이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남을 멸시해야 되고 남을 무시해야 되고 남에게 험담해야 되고 남에게 조금 잘하면 그걸 시기 질투하고 한 번도 칭찬해 준 적이 없는 그런 아주 빈약한 그리스도인이 되고 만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비교하는 감사에서 나오는 것이. 어찌 이 사람에게서 어찌 칭찬을 하는 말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안 되죠. 멸시만 나오고 조롱만 나오겠죠. 여러분, 우리가 최소한의 물질의 기본 토대만 있다면 거기서 행복을 찾으면 그 이상의 것을 찾으려고 확 하는 건 어떻게 보면 신앙적으로 역행하는 것이 되고 불편한 것이 되고 신앙을 파먹는 것이 되는 거예요. 하루하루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감사하면서 그 토대만 된다면 나에게 행복을 증진시키고 내 신앙의 걸음을 뚜벅뚜벅 걸어가는 그런 일에 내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사업주면 종업원이면 뭐 이렇게 물어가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그리스도인의 삶, 그것이 진정한 그, 그런 삶에서 나오는 감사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감사가 아니겠냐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감사가 저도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이런 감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런 그 성도가 행복한 성도고 복된 성도가 아니겠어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마지막으로 두 번째, 따라서 합시다. 겸손함이 없는 감사가 위험하다. 예, 위험합니다. 비교의 감사는 두 가지를 크게 보여주는데, 하나는 어, 위로 보면은 교만을 낳고 아래로 어, 보면은 어, 위로 보면은 낙심을 낳고 아래로 보면은 교만을 낳는 거죠. 그렇잖아요. 아, 위로 보면은 아, 나는 이렇게 못 살아 가지고 낙심이 되고, 예, 아래로 보면은 어이씨 이래가지고 교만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겸손에 대해서 성경의 제자들에게 많이 말씀하셔요. 근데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말은 얘기하지만 주목은 별로 하지 않죠. 그리고 나는 겸손하다고 생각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생각외로 우리가 교만할 때가 많아요. 저 자신부터. 그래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권면을 하는 거예요. 겸손하라고.
예. 근데 마태복음 십팔 장 일 절에 보니까 제자들 사이에서도 벌써 그러잖아요. 세상에 물 먹은 것도 아니고 공신앙의 공동체인데 제자들 사이에 천국에서 누가 크니까. 그런데 이게 문제가 있어요. 천국에서 누가 크니까 라고 묻는 그것은 그 안에 가로 열고 이 땅에서 누가 크냐라는 것과 이꼬로인 거예요. 그게 이 땅에서는 낮아져도 천국에서는 크니까 이렇게 물은 게 아니에요. 천국에서 큰 자는 이 땅에서 큰 자가 천국에서 크다고 하는 유대인의 그, 그 당시에 관습이 습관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큰 자가 돼야 천국에서 큰 자가 되기 때문에 이 땅에서 어떻게 하든지 큰 자가 되려고 했던 거예요. 이 물음에는 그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논쟁이 일었어요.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큰 자는 고상하고 천국에 못 들어간다. 여기서 교훈의 중심은 뒷구절이에요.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 같이 자기를 낮추는 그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여기 뭡니까? 자기를 낮추는, 자기를 살피는, 네 정체가 뭐야? 이걸 아는 사람. 그 사람이 말씀을 받고 진리를 깨닫고 은혜를 깨닫고 복음을 깨닫는 거지. 너 누구야? 나 바리새인이야. 나 유대인인 칠십 인의 공회의 회원이야. 까불지 마. 이런 사람에게 어떻게 천국의 문이 열리냐 이거예요. 그 사람은 자기는 이미 구원받은 사람이고 자기는 의롭다 하는데 예수의 피가 무슨 소용이 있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를 보지를 못하는데 구원이 없는 거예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겸손한 사람은 자기를 돌아, 돌아보는 사람이 남과 비교해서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직시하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 그래서 아, 나는 죄인이로구나 깨닫고 복음을 받고 은혜를 받, 거기서 은혜를 깨닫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그래, 그래. 그 뒤에 또 나옵니다. 십사 절, 십사 절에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중 한 마리를 잃으면 아흔한 마리를 놓아두고 한 마리를 찾지 않겠느냐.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은 것은 하늘에 계신 너의 아버지의 뜻이니라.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 겸손한 자로 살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항상 눈을 낮춰서 약자, 힘없는 사람 보라는 겁니다. 그걸 보라는 겁니다. 그 위치에 서서 보고 그 사람들의 형편을 보라는 거예요. 그래야 자기도 보는 거지. 약자가 안 보이는데 어떻게 자기가 보입니까? 약자를 무시하는데 진정한 자기를 발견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어요. 여러분, 이태원 일주기 됐지만은 누구 하나 책임지는 사람 누구 하나 있습니까? 다 구청장도 다시, 다시 나와서 구청장하고 경찰서장도 내가 뭔 잘못이요? 나 몰랐어. 그건 자기들이 한 거야.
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행안부 장관도 다, 서울시장도 뭐 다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잘못 없어. 거기 간 놈들이 잘못이지. 죽으려고 그러니까 죽었지. 잘, 아무 잘못이 없어요. 오히려 국회에서 변명하면서 몰랐는데요 하고 내려오면 세월호, 아니 세월호 한다. <laughs> 이태원 가족들이 있는 데서 한번 고개 한번 아이고 하면서 악수 한번 안 하고 딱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무시하는 겁니다. 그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자기들을 볼 수 있겠어요? 그런 나라가 되면은 나라가 국민들이 불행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높은 자리에 우리는 갈 일도 없지만 국회의원이 되거나 장관이 되거나 차관이 된 예수 믿는 사람이 그렇게 하면 되겠냐 이거예요. 어? 어? 오히려 그 사람들의 가슴을 붙잡고 손을 붙잡고 그 사람들을 위로해줘야지. 위로해줘야지. 그렇게 약자를 무시하면서 자기를 볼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 양 아흔아홉 마리만 중요하고 한 마리를 내팽개치는 사람이 어떻게 자기 자신을 돌보느냐. 그건 물질적인 것을 보는지 애정적으로 주님의 마음을 품고 있지 않는 모습이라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은 행동을 잘해야 돼요. 높은 자리에서 아, 예수님 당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소위 율법 선생이는 자들이 율법을 설명하고 가르치는데, 가르치는 하는데 본인들은 지키지 않아. 그래서 주님이 그들이 말하는 것은 들어, 그러나 그들의 행동은 듣지 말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들은 사람을에게 멍에를 지우고 착취하고 위선을 떨고 신실한 척하지만 에, 그 사람은 불쌍히 여기지 않는 자비로운 마음이 없는 거죠. 어느 시대에나 그런 사람들이 있긴 마련이지만 그런 것들이 전체가 나라가 뒤집히면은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 것들이요, 영적으로, 영적인 눈으로 보면 나라가 점점 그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두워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 아무나 가서 길거리에서 막 찌르고 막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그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무서운 일이죠. 당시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성전 중심의 종교에 있기 때문에 성전에서 일하는 종교 지도자들이 큰 권력을 쥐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로마 제국의 후원 덕분에 가능했던 거예요. 로마 제국이 그냥 후원했겠어요? 다 돈 걷어다 그 사람들 바치면서 제제사장 성전에서 어 그렇게 칠십 인 공회하면서 그렇게 산 사람들이 많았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예수님 오니까 자기들이 무너질 것 같으니까 죽인 거예요. 십자가에. 정치적으로 죽인 겁니다. 예. 엘리트 로마의 통치자들과 유대 엘리트 종교 사이에 모종의 거래가 있어서 그들이 무소불위의 종교 권위를 가지고 사람들을 핍박하고 그랬던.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수없이 그 사람들을 향하여 독사의 새끼들아, 자식들이라고 회개하라고 외치고, 세례요한도 오셔, 오셔가지고 할 일 없이 그렇게 막 했겠어요? 아주 그렇게 말하자. 그게 너무너무 그게 안 좋은 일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신앙과 경건 생활은 뗄 수가 없어요. 그래, 그런 것들이 모여서 폭력이 되고 생명을 유린하게 되고요. 예. 타자를 내 눈앞에 타자를 홀대하면서 눈앞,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감사합니다. 그 감사가 어떻게 들어가겠냐고, 하나님 앞에. 아니죠. 그래서 우리 주님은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 아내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한 분이시요 곧 하늘에 계신 아버지이시니라. 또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받지 말라. 너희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니 뭐 한, 그 아버지라고 부름을 받지도 말고 지도자가 되지 말고 지도자가 되지 말라, 부름을 받지 말라, 이런 말씀이 아니에요. 선생이라고 부름을 받지 말라, 이게 이런 말씀이 아니라 선생이지만 어떻습니까? 네 위에 또 선생이 있다. 누구요? 우리의 선생 그리스도. 이걸 인식하라 이거예요. 나 위에는 다른 선생이 없다. 이건 아니라 이거예요. 내가 지도자인데 씨, 까불고 있어. 내가 대통령인데, 바울은 왕이었지만은, 아니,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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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도, 어, 다윗은 왕이었지만은, 위에 왕이 누구예요? 하나님이 자기 왕인 거죠. 그렇게 들어, 그렇게 하라 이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니까 지금 아버지는 한 분이시, 내가 아버지인데, 씨, 나도 무지해가지고 자녀들을 향해서 내가 아버지인데, 이 새끼들이 아버지 말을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게 잘못된 거죠. 내 아버지, 내 위에 누가 있어요? 또 아버지가 계신단 말이에요. 그런 의미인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그걸 아버지 앞에서 내가 나를 낮춰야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릅니다. 너희도 나중에는 누군가의 선생이 될 텐데 대우받으려 하지 말고 섬기라고, 스스로 낮추라고 권고하십니다.
네, 그렇게 말씀하시면 이제 말씀을 맺으면서 오늘날은 높임과 힘, 권세 그리고 그런 것들이 폭력의 도를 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있으면 보이지를 않아요. 밑에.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안 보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기들밖에 안 보여요. 이런 이유들은 약자를 무시하는 교만으로부터 나오고 그렇게 흘러가는 사회에 그렇게 흘러가는 신앙인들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축복이 나오고 어떻게 감사를 했다 해서 거기에서 하나님이 그 감사를 받을 수 있겠나. 이 모든 것은 다 교만하기 때문에 그런 거라 이거죠. 오늘 메시지는 궁극적으로 겸손이 됩니다. 섬기는 자가 되라고, 자기를 낮추는 자가 되라고. 그래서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습니다. 우리 주님도 그렇게 낮아지셨는데, 예, 낮추라고 섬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진정한 감사는 남과 비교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바라보고 자기 자신을 낮춰, 낮춘 상태에서 자기 자신을 바라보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은혜 너무 깨닫고 은혜를 깨달을 때 거기에서 겸손이 나오고 삶 속에서 감사가 나오고 그때가 진정한 감사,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감사, 그런 감사가 저에게도 있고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